아직까지 전화 한 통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인데 불구하고 위원회 구성도 하지 않은 부분, 적극적으로 교육청에서는 이 부분을 가지고 심도 있게 검토를 해봤나? 저 본의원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그 도에서도 나름 이 판단이 생명 존엄을 위한 정신건강 지원을 위한 부분의 심각도를 알기 때문에 연구회도 만들었습니다. 도의원 10명을 구성을 해서 그리고 용역도 지금 준비 중입니다. 내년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위원회 구성도 아직 되어 있지 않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조례를 발의하면 뭡니까? 움직이는 실무에서 이렇게 아직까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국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